페인트질 하기 전에 지금 표면이 너무 엉망이에요. 보시면은 이 크랙 간 것들, 예전에 흰색 위에 그냥 파란색을 덧방으로 칠해놔 가지고 밑작업 없이 다 들뜨고 이걸 다 갈아내야 됩니다. 지금 1차적으로 지금 갈아냈고요. 나중에 2차로 좀 더 갈아내고 해서 면 매끄럽게 해준 후에 프라이머 발라서 그 다음에 이제 페인트를 칠해야죠. 아, 이거 진짜 인고의 작업입니다. 이거는 보기는 쉬운데 해보면 진짜 힘들어요. 이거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. 지금 저 멀리서 저희 초빙에 온 저희 전문가신데 지금 열심히 하고 계세요. <laughs> 저희가 지금 일손이 부족해가지고, 자, 요거 끝나고 이제 프라이머 작업하고 전체적으로 도색을 할 겁니다. 나중에 이제 깔끔하게 되겠죠. 자, 지금 프라이머를 바르고 있습니다. 일종의 접착제 역할을 해서 페인트 칠한 다음에 잘 붙으라고, 떨어지지 말라고 프라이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작업 끝난 다음에 흰색으로 이제 도색을 한번 약간 칠하고 다시 한번 다른 색으로 칠할 예정입니다. 보시다시피 너무 이게 파인 게 많아요, 오래돼서. 그래서 저희가 퍼티 작업으로 메꾸는데 그냥 빤빤하게 메꾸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다가 양각, 음각, 양각 이런 거를 무늬를 주고 있습니다. 아마 스타코 플렉스 그런 느낌이 좀 나게끔 하고 있고요. 여기다가 페인트를 다시 한번 더 씌워주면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을까. 비록 요 무늬 만드는데 시간은 더 좀 걸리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완성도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팔이 엄청나게 아프네요. 두 명이서 하고 있는데 주로 제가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먼저 퍼터칠을 매끈하게 해서 이런 굴곡이 없는 거를, 굴곡 있는 거를 퍼터를 칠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해준 후에 그 다음에 미장 칼로 스크래치를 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제 나름대로 뭐 스타코 바른 느낌이 나긴 하는데, 이거는 카메라를 놓고 다시 한번 자세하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겉에 표면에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건 마른 다음에 이 목장갑으로 살살 문질러주면은 거친 표면은 다 떨어지고 좀 매끈해집니다. 그 다음에 도장 작업을 하면 되겠죠. 자, 이거 마감되고 끝까지는 못하고 한 절반 정도 해서 위에는 페인트로 깔끔하게 하고 밑에는 양각으로 스타코 플렉스 느낌을 좀 주면서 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중간중간 또 완성되는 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지요.